캔디크러쉬 소다 329 스테이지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.
Bubblegum. Shuffling.
어떻게 해서든지 미러 볼 줄무늬 콤보를 만들어주시는 게 좋기는 한데요. 생각보다 미러 볼 줄무늬를 만들어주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. 그렇다고 해서 다른 스테이지들보다 어려운 건 아니지만 어떻게 됐네요. 지금 하늘색이 위쪽에 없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있을 때 해주시는 게 좋겠죠?
Juicy.
왜냐면 미러 볼 줄무늬를 하게 되면 이렇게 쉽게 공략이 되는 걸 미러 볼 줄무늬를 사용하지 않으면 엄청 버거워요. 엄청 버겁다기보단 꽤 버거워요. 왜냐면 풍선껌이 계속 이렇게 두 겹으로 감싸지고 하기 때문에 좀 애로한 부분이 많이 있죠. 거의 웬만하면 미러 볼 줄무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미러 볼 줄무늬 없이 깨보려고 했는데 쉽지 않더라고요. 풍선껌 막 세네 개 남았을 때부터가 지옥이에요. 아님 물고기를 최대한 많이 만들어준 후에 한 번에 터트려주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